우리 찬양하심으로 이 아침 일주일을 시작하는 우리 첫 시간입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라는 찬양으로 같이 우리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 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성림교회 2021년 비전과 제1자 전교인 작정 기도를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림교회 2021 비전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림교회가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되어 모든 성도들이 성령으로 기도하며 성령으로 봉사하며 성령으로 교제하며 성령으로 전도하며 성령으로 말씀받는 교회 되게 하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가 빨리 회복되어 국민들이 안정을 찾게 하시고 우상숭배, 음란, 탐욕, 교만한 모습을 돌아보고 엎드려 회개하게 하소서. 선교와 열방을 위해 기도합니다. 선교사님들의 복음 사역을 통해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며 회개하여 주님의 나라와 의가 이루어지게 하소서. 코로나19를 위해 기도합니다. 코로나19 감염 확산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도록 이 나라를 구원하시며, 그리고 정부와 지자체, 의료진들에게 방역과 회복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모든 시민들이 하나가 되어 국난을 극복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는 성령의 불로 소멸되게 하옵소서. 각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각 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며 주님이 다스리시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3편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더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고마우신 하나님, 이 아침 이 새벽에 우리에게 생명 호흡을 연장하시고 단잠을 주셨다가 다시 기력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듣고 묵상함으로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에 주의 말씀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여 주사 생각나게 하옵소서. 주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부터 시편 강의를 또 새벽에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시편 3편 말씀을 통해서 구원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도망갈 때 썼던 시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장르적으로 보면은 개인 탄식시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탄식시라고 하는 것은 자신이 겪은 어려운 일로 인해서 아픔과 좌절을 하나님 앞에 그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서 아뢰는 시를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네 가지로 살펴보면은, 첫째는 원수가 너무 많음을 탄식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너무나 대적들이 많습니다. 신하들도 다 압살롬 편에 섰습니다. 하나님, 내 편은 소수밖에 없습니다. 나를 왕으로부터 왕위에서 끌어내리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자가 너무 많습니다. 이게 1절과 2절 말씀이고요. 3절과 4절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부르짖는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나의 방패가 되시고 나의 영광이 되시고 나의 머리를 드시는 분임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절과 6절에서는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받는 유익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편히 누워 자고 깰 수 있었다. 고난 중에서도. 왜냐하면은 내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니까.
그리고 또 천만인이 나를 에워싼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았다. 왜냐? 여호와께 나를 지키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구원은 누구에게 속했다고요? 하나님께 속했다. 이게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처럼 주님을 신실하게 믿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고난이 찾아옵니다. 성경은 믿음을 지켜가는 삶에는 많은 시련이 있을 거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천국 가는 티켓은 공짜이지만은, 그러나 천국길을 걸어가는 과정에서는 많은 고난과 시험이 도사리고 있고 의를 위해서 주를 믿는 것 때문에 핍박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다윗은 1절에서 자신을 치는 원수들이 적다고 말씀합니까? 아닙니다. 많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우리에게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다가오는 그 많은 시험들과 대적들이 우리에게 존재합니다. 우리는 이런 대적들 때문에 믿는 우리들도 막 가슴 아파하고 힘들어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오해를 하죠. 코로나 시대에 교회 간판을 걸었으니까 2단이고 3단이고 그거 가리지 못하고 다 똑같은 교회로만 생각을 하니까 애매하게 고난을 받는 대다수 7만여 개 교회에서 대다수는 고통을 받기도 합니다. 특히 잘 믿는 성도들에게는 이 고난이 극한 고난을 당했을 때 똑같이 힘듭니다. 예를 들어서 심한 중병에 걸렸을 때, 또 경제적인 파산을 맞이했을 때, 생명의 위협을 받는 사고를 당해서 생사의 기로에 놓여 있을 때, 또 가족 중에 누군가 갑자기 죽게 되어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 그러한 고난과 어려움과 그 큰 스트레스, 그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하나님에 대해서 회의가 일어나요. 잘 믿고 살아도 또 자신이 믿고 있는 이 믿음에 대한 회의도 일어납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봉사하고 기도하고 내가 물질 드리고 충성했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이러실 수 있을까? 또한 자기의 믿음에 대해서도 회의가 일어납니다. 이렇게 믿는다고 해서 되는 것인가? 그리고 자신의 믿음이 없음을 또한 자책하기도 합니다. 혹시는 죄 때문 아닌가 하고. 그러나 이런 부분은 그나마 견딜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신실한 사람들은 잠깐 회의가 일어나고 잠깐 불평이 있을 수 있지만은 반드시 돌아오게 돼 있어요. 그런데 더 큰 고통은 뭐냐 하면은 믿지 않은 가족들의 조롱입니다. 비아냥거리는 말들과 눈초리입니다. 이걸 견딜 수가 없어요. 네가 믿는 하나님이 정말 계신다면은 너 이럴 수 있냐?
네가 믿는 하나님 안 계신 것 같아. 너 신앙생활 그거 헛것이야. 안 믿는 부모들, 안 믿는 형제들이 예수님을 열심히 믿어서 그들이 잘 알거든요. 내가 얼마나 충성하고 봉사하고 교회에 헌신했던지. 그걸 보고는 이게 다 쓸데없는 짓이라고 그렇게 조롱하고 하나님을 부인하는 말들을 서슴지 않을 때 가슴이 찢어지고요. 너무너무 힘이 든 겁니다. 그러면서 마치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 대적들이 말합니다. 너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는 거 제외됐는가 봐. 하나님은 너를 구원 안 하시려고 작정하셨나 봐. 네 처지와 형편을 보니까 야, 이 고난 중에 하나님이 건져주시냐? 안 건져주시잖아. 너는 버림받았어. 자, 이것이 다윗이 경험한 고통이었습니다. 그래서 2절 말씀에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내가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하나님 하면서 탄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내 대적들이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버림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의 고통에 대해서 왜 하나님은 침묵하십니까? 자, 이것이 다윗이 한평생 주님을 섬기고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압살롬의 그러한 반역을 통해서 또 신하들의 배신, 대다수의 신하들이 다 배신했거든요. 그때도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고 쿠데타를 막아주시지 않고 많은 시간 침묵했습니다. 결국에는 압살롬과 전쟁을 벌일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내몰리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실하게 주를 믿어갈 때 우리도 다윗처럼 고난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믿는 사람에게 가장 큰 힘듦이 뭐냐 하면은 삶의 고난을 당하는 것 자체가 아닙니다. 사실은 삶의 고난은 피할 수 있는 것, 감당할 수 있는 것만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감당할 수 있어요. 그런데 고난당하는 삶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 하나님 응답도 없고 하나님의 도움도 없고 하나님 어떤 것도 나에게 보여주시지 않고 환경을 열어주시지 않고 가만히 안 계신 것처럼 입 다무시고 가만히 침묵하신 거예요. 이때 믿는 사람은요, 속이 터져요. 차라리 고난 중에 있어도 음성이라도 들려주시면 좋겠어요. 어떤 확신이라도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숨구멍을 열어주시는, 숨통을 열어주시는 이거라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어떤 이유인지는 몰라도 하나님이 나의 그러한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실 때, 참 열심히 봉사하고 충성하고 하나님께 섬겼던 사람들은 참 기가 막혀요. 이때가 가장 힘드는데 왜 힘드냐? 이런 느낌 때문에 그래요. 내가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은 아닌가? 내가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건 아닐까? 하나님 나를 싫어하시는 것은 아닐까? 이런 느낌들이 우리에게 영적 회의로 다가옵니다. 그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럴 때 예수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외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게 8절입니다. 8절에 다윗은 그렇게 말합니다. 8절에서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려주십시오. 구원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구원하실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지금 나의 삶의 고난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해 주사 구원해 주신 길밖에 없습니다. 다윗은 이 믿음으로 승리했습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성경에는 나에게 나는 것도 아니고 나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이룰 수 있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복수도 하나님 것입니다. 복수가 우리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복수 그 자체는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복수는 다 하나님께 맡겨라고 말씀하시죠. 복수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모든 권세와 권력도 하나님 것이죠. 예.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맡겨주시고 위임해 주시는 그 권위 앞에서만 우리 행사할 수 있는 겁니다. 전쟁도 하나님께 속해 있어요. 사람이 하는 것 같지요. 그러나 전쟁을 주관하신 분 하나님이세요. 또 생사화복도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재판도 하나님께 속해 있어요. 구원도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다윗은 이 사실을 믿었습니다. 하나님만이 구원하신다. 그래서 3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신이다. 나를 회복하실 분, 나의 영광을 드러내실 분, 내 머리를 다시 들어서 원수 앞에서 떳떳이 사람들 앞에 서게 하는 그 존귀하게 하실 분이 누구냐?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이 사실을 다윗처럼 믿어야 고난 중에서도 승리할 수 있어요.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5절 말씀 보니까 고난 중에 평안히 자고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6절 말씀 보니까 수많은 대적들이 나를 에워싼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이 붙드시고 계시기 때문에 이 굳건한 믿음으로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쿠데타가 실패로 돌아갑니다. 전쟁의 승리를 다윗이 가져가게 하십니다. 그런 놀라운 섭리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다. 다 다윗의 믿음대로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오늘날과 같이 미래를 예측할 수 없고 어려운 시기 가운데서는 구원은 여호와께 속했다고 외치고 살아야 돼요. 이것을 마음에 깊이 새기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비록 고난이 오래돼서, 하나님의 연단이 오래돼서, 하나님 오래 침묵하신 것 같은 환경 속에서도 어떤 이유인지는 몰라도 그러나 반드시 나를 회복시키시고 구원하실 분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평안히 자고 여러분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염려와 근심을 다 물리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은 떠나지 아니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확신하시면서 인생을 경영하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시는 귀한 말씀, 다윗의 고백처럼 오직 구원은 하나님께 속했다고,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과 어려움들, 또 심한 고난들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구원은 회복시키실 분은, 다시 복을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고 하는 이 믿음으로 일어섰던 다윗처럼 주여 우리에게도 이 믿음으로 일어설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부활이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성령님의 충만교통 위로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